안녕하세요. 부자아빠 프로젝트입니다. 오늘은 자영업으로 부자 되는 방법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편의점 식당 매출 현황에 대해서 잠시 말씀드리겠습니다. 11월 22일이고요. 매출은 63만 7,340원 나왔고 23.3% 나왔습니다. 방문 객수는 72명, 객단가는 8,857원입니다. 근데 방문 객수가 최소 200명 정도는 돼야 되거든요. 그리고 객단가가 8,857원이면 나쁘진 않은 겁니다. 예, 한 명당 8,857원을 사갔다는 거거든요. 이게 이제 평균치이기 때문에. 그런데 이익률이 23.3% 나왔다는 것은 담배가 많이 팔렸다는 뜻입니다. 예, 차라리 방문객 수가 많고 객단가가 낮으면 낮고 그리고 이익률이 높으면 그게 훨씬 더 좋은 거거든요. 자, 그리고 식당은요, 매출이 23만원 나왔습니다. 23만원이면 한 30명 초반? 예, 한 30 몇 명 온 거예요, 손님이. 이익률은 40%고요. 자, 이 정도 매출이면 이 힘든 시기에 우리 다섯 식구가 먹고 사는 데는 크게 지장은 없다. 마이너스는 아니다. 이 정도면 만족합니다. 예, 이 정도면 만족하고요. 자, 오늘 코로나 확진자는 1,090명 나왔습니다. 1,000명 밑으로 떨어졌다가 이번에 다시 올랐습니다. 그리고 날씨는 영하 7도입니다. 최저기온이에요. 영하 7도고 오늘은 유동인구가 좀 있었어요. 생각보다 있었는데 손님은 적었네요. 근데 손님이 적을 수밖에 없는 게 요즘은 편의점에서도 라면을 잘 안 드세요. 라면에 물을 받아서 차 안에서 드시거나 아니면 밖에서 드시거든요. 아니면 아예 집으로 가져가서 드십니다. 그리고 식당을 보면은 요즘 이제 식당에서 드시는 분들이 안 계시니까 포장 판매나 아니면 배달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저희도 그렇게 하고 싶은데 상권이 배달하고 포장하고 이런 상권이 아니기 때문에 저희는 그냥 이제 오시는 분들만 이렇게 받아서 간간히 수입을 올리고 있습니다. 자, 매출 현황은 여기까지고요. 자, 그러면 지금은 부자의 정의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잠깐 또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돈이 많은 것이 부자다. 20억, 50억, 100억? 그 기준은 사람마다 다 다르겠죠. 저는 50억 정도면 부자 아닌가? 50억 이상은 있어야지. 50억에서 70억을 저는 기준으로 잡고 있거든요. 근데 어떤 분들은 100억이 돈이야? 1000억 정도는 돼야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자, 부자가 되기 위해서 얼마 정도의 돈이 있어야 되는가? 여러분들 나름 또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자, 그리고 부자는 누릴 거 누리면서 살 정도만 되면 부자 아니야? 꼭 50억, 100억 있어야 돼? 그냥 뭐 한 4억짜리 집에, 지방 기준으로요, 뭐 한 3, 4천만 원짜리 차에 연봉 한 7천 되는 직장에 있으면 이 정도면은 누릴 거 누리면서 살 수 있잖아? 그 정도면 부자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뭐 돈보다도 이제 마음의 여유, 행복, 그리고 건강 하면 부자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더러 있어요. 제 주변에도 아이를 낳지 않고 부부간에 이제 맞벌이를 하면서 그냥 돈도 안 모아요. 집도 전세를 살고 있습니다. 전세 살면서 돈을 버는 족족 명품 사고, 먹고 싶은 거 먹고, 그리고 놀러 가고 싶은 데 놀러 가고, 해외여행 가고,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렇게 인생을 즐기면서 사시는 젊은 부부들도 많이 계시다는 거, 그게 부자 아닌가? 그 기준을 그렇게 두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자, 부자의 정의. 저는 오늘은 이 돈에 대한 걸 설명하기 위해서 오늘 컨텐츠를 이렇게 정해봤습니다. 자, 부자가 되는 방법. 자, 돈이 많으면 많을수록 부자가 아닌가? 일단 그것을 기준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일단은 돈을 많이 벌려면요, 사업가가 돼야 됩니다. 직장 생활로 이렇게 돈을 벌기란 쉽지가 않습니다. 한 3% 안에 들어가면 부자가 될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대기업의 간부라든가 아니면 고급 공무원 정도는 돼야 부자가 될 확률이 그나마 좀 높다. 근데 그 확률이 이제 3% 정도인데, 이 사업가가 되라는 말은요, 저의 경험담이기도 하지만 제가 이제 자서전이나 이런 책들을, 경제서적 같은 거 읽어보니까 결국은 그 사람들이 다 하는 말이 사업을 해야 돈을 많이 벌 수 있다, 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직장 생활로 부자 된 사람 없습니다. 물론 사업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처음에 직장 생활을 한 사람들은 있어요. 하지만 직장 생활에 올인해서 돈을 벌어서 부자 된 사람은 없습니다. 한 가지 예를 들어 볼까요? 어떤 한 직장인이 있어요. 한 달에 월급이 700만 원이라고 잡아볼게요. 내가 그 중에 300만 원을 저축할 수 있어. 자, 그러면 300만 원이면 1년이면 3,600이죠. 10년이면 3억 6천, 20년이면 7억 2천이에요. 거기 이자 뭐 3천만 원 붙여서 7억 5천이라고 쳐봅시다. 내가 20년 뒤에 7억 5천을 모았어. 여러분들, 7억 5천을 모으면 20년 뒤에 7억 5천으로 뭘 할 수 있을까요? 화폐의 가치는요, 계속해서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부동산이나 물가는 계속 상승을 하고요. 그래서 이 돈을 20년을 은행에 묵혀뒀다는 것 자체가 미련한 짓입니다. 그리고 금리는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직장생활 하면서 현금을 모아서 부자가 되는 방법은 굉장히 확률적으로 낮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자기가 가장 자신 있고 적성에 맞는 사업을 해라. 예, 사업을 해야 부자가 될 수 있는데, 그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자기가 가장 자신 있고 가장 적성에 맞는 걸 해야 됩니다. 왜냐면 정말 사업은 하다 보면은 정말 힘들 수도 있고 처음부터 잘 되는 게 아니잖아요. 정말 자신과의 싸움입니다. 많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노력이 필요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정말 자기가 정말 즐기면서 할 수 있는 그런 사업이어야지만 됩니다. 그래야 그만큼 확률적으로 성공할 확률이 높은 겁니다. 자, 세 번째, 여유를 가져라. 속도가 붙으면 놓치는 것이 많다. 너무 급하게 달리다 보면 놓치는 것이 많습니다. 자기가 볼 수 있는 것도 못 보게 됩니다. 뭐 예를 들어 볼까요? 제가 식당을 하려고 계획을 세웠어요. 아, 나는 요리하는 게 적성에 맞고 요리를 해서 손님상에 올리는 것 자체가 즐거워. 그리고 요리하는 게 자신 있어. 그래서 아, 그래, 돈을 어느 정도 자금을 마련했으니까 이 돈을 가지고 식당을 해보자. 너무 조급한 마음에 여기저기 식당을 알아보고 있어요. 근데 급하게 하다 보면 정말 좋은 자리를 놓칠 수가 있고요. 그렇게 하다 보면 자기가 원하는 가격에 계약하기도 힘들어요. 부동산 업자들은 그런 심리를 이용해서 자기한테 유리한 매물을 판매하려고 합니다. 저희한테 맞는 좋은 조건의 매물을 소개해 주는 것이 아니라 자기한테 유리한 매물을 소개하는 겁니다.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항상 여유를 가지고 잘 알아보고 그리고 계약을 하셔야 됩니다. 뭐 이것뿐만이 아니라 너무나 많은 것이 있어요. 너무 급하게 마음을 먹으면 넘어질 수가 있습니다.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 그리고 급하게 하다 보면은 거래처도 정말 사기꾼들을 만날 수가 있어요. 항상 여유를 가지셔라. 다음은요, 사업체가 정말 자신의 노력으로 안정권에 접어들게 되면 또 다른 투자처를 모색하라. 왜냐하면 자기가 하는 사업이 평생 잘 될 거라는 그런 확신을 버리십시오. 그래서 항상 자금을 가지고 투자를 해서 어느 정도 여유 자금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항상 위기에 대비하셔야 됩니다. 노력하셔야 되고요. 계속 개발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성공할 수 있고 그렇게 해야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저는 저의 경험을 잠깐 말씀드릴게요. 식당과 편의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식당은 4월 달에 폐업할 거고요. 지금 현재 하고 있는 편의점을 하나 더 오픈을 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안전한 수입을 위해서 시작을 하는 거고요. 편의점 두 개를 운영을 하면서 저희 생계를 유지하려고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굉장히 여유 있는 건 아니에요. 저는 그렇다고 해서 편의점에 올인하는 것도 아니에요. 또 다른 투자처가 있기 때문에 저는 괜찮습니다. 여러분들도 항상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동시에 다른 투자처를 저는 가지고 투자를 하고 있는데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건 세 가지입니다. 그 중에서 저는 이제 현재 주식을 하고 있고요. 부동산에도 관심이 있어요. 그래서 항상 좋은 부동산이 나오면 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2년, 3년째 계속 알아보고 있는데 제 마음에 드는 부동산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현재 주식에만 이렇게 묻어두고 있다. 저도 주식을 뭐 오래 한 사람은 아닙니다. 그렇다고 해서 주식에 해박한 사람도 아니고요. 지금 열심히 공부하면서 노력하면서 투자를 하고 있는데 솔직히 재미가 쏠쏠합니다. 그리고 골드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 달러가 떨어져서 골드가 좀 올랐을 것도 같은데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네 번째, 욕심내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항상 여유를 가지시고, 앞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여유를 가지시고 장기 투자를 계획하십시오. 요즘 젊은 친구들이 짧은 시간에 많은 돈을 벌려고 하잖아요. 그게 굉장히 위험한 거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알아보고 다양한 정보를 가지고 확신을 가지고 투자를 하셔야지, 그 욕심에 의해서 자기가 가진 자산마저 이렇게 날려버리는 그런 미련한 행동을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여유를 가지고 투자를 하시고, 그리고 안전하게 장기로 이렇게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빠른 시간에 부자가 되려 하지 마십시오. 그 길은요, 빨리 가난해지는 길입니다. 자, 여러분들은 부자가 되기 위해서 어떠한 계획을 가지고 계신가요? 저는 오래전부터 계획을 세워왔습니다. 저의 계획은요, 지금 제가 40살입니다. 10년 안에 나의 재산으로 50억에서 70억을 만드는 것, 그것이 저의 계획입니다.
그래서 지금 편의점을 하고 있는 것이고 동시에 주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계획을 잘 세우시고 급하게 마음먹지 마시고 철저하게 계획하셔서 저처럼 부자가 되기 위한 계획을 잘 짜셔서 그 목적지에 도달했을 때 자기가 정말 그렇게 되어 있는지, 그리고 여러분도 그렇게 되리라 믿고 모두가 꼭 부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기준이 50억이 됐든 100억이 됐든 그 계획을 실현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모두 부자가 되는 그날까지 저는 최선을 다해서 부자아빠 프로젝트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를 드리고, 부족한 부분이 많지만은 이것이 여러분들에게 1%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